아, 오늘 드디어 시집 가는 날입니다. 아, 이슬이 십 번, 십오 번. 어, <laughs> 잘 커야 된다. 시집 가서. 어서오세요. 사모네, 응. 아마, 아무네. 어. 제일 첫 상자가 나가고요. 예. 꼰대네. 어.
Kamara o kam kuppo ɗum <laughs> a wuuri wallay min somi ƴukkima yo mbeɗa yiiɗi wallay so winima wimama ala a kuppat tan. No ƴetten garon jehen, ƴetten garon onon tan.
오케이, 오케이. 기, 기퉁이를, 기퉁이를, 기퉁이를 쏙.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예, 받았으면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알레, 알레, 알레. 음.
Ala oɗo
자, 자, 나와, 나와. 매트 형성이 얼마나 잘 됐나 볼까요? 우와. 어, 훌륭해요, 훌륭해. 들어볼까요? 와, 좋습니다. 음. 아무네, 아무네. 맥시.
Mbaɗɗa si.
음. 아유, 우리 <laughs> 아이도 나왔네.
Ok.
살람 알레이쿰. 음.
Bonjour.
마다.
Ça va?
봉조, 아다셀리. 에.
Yaltinam goɗɗo.
음. 맥시.
<laughs>
아침 햇살을 받으니까 아주 좋네요. 예, 세봉. 예, 우리가 보통 육묘 상자에 파종양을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예, 과거에는 우리가 중묘라 그래서 한 상자에 백삼십 그램을 파종했습니다. 이 중묘는 뭐냐면 이제 삼십 일 키우는 거죠. 삼십 일 키워서 기계 이양을 목적으로 할 때는 백삼십 그램을 파종했고, 그 후에 어린모라는 게 나왔어요. 어린모는 이제 다른 말로 하면 팔 일모, 그러니까 팔 일만 키워서 이양을 한다. 그래서 팔 일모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이백이십 그램을 파종을 했습니다. 상당히 많이 파종을 했죠. 그래서 이 어린 상태에서 약 키가 십 센티미터만 크면 바로, 어, 본논에 이양을 하는 그런 재배법이 또 발달했는데, 어, 요즘은 그거보다 더 많이 파종을 합니다. 어, 물론, 어, 과거하고 요즘하고 달라진 게 뭐냐면, 어, 과거에는 강건묘 육성이라 그랬어요. 강하고 건강한 묘를 생산하자. 이게 막 캐치프레이즈였거든요. 그래서 우야든지 모짜리에서 모를 강하게 키워야 된다. 이게 목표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사할 때도 그 healthy라 그러죠. 그 강건묘를 영어로 이제 healthy, healthy 묘가 얼마나 있느냐. 그 healthy 묘에 대한, 어, 조사를 하는 거를 반드시 의무화 시켰어요. 그러니까 모가 건강해야 된다는 거죠. 막 비실비실 이렇게 넘어질 듯이 약하게 키우면 안 된다. 그래서 파종량을 가급적이면 적게 했어요. 그래야 모가 건강하게 크거든요. 파종량이 많으면 자기들끼리 햇빛도 못 받고 해서 약하게 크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제 빨리 이양을 해야 되죠, 본논에다가. 그런데 요즘은 어떻게 바뀌냐면, 어, 파종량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일부러. 일부러 많이 하고 나중에 기계 이양을 할 때 아주 작게 뛰는 겁니다. 작게 뛰면은 장점이 뭐냐면 모짜리에서 육묘 상자 개수가 기존의 삼분의 일밖에 들질 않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자님 어느 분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요즘 선도 농가에서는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유행이에요. 일부러 상자의 파종량을 많이 해서, 어, 기계 이양할 때 작게 뛰면서, 어, 그렇게 본논에 이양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강건묘에 대한 개념이 지금은 많이 희석되었습니다. 예, 왜냐하면 모짜리에, 어, 본논에 그냥 꼽아만 놓으면 된다. 요즘 트렌드는 그거거든요. 어, 본논에 꼽아만 놓으면, 즉 다시 말해서 살아만 있으면 벼는 그냥 잘 큰다. 이게 이제 요즘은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어, 상당히 좀 밀파 재배를 해서 어, 상자 수를 줄이면서 모짜리에 들어가는 노동력을 최소화하는 거죠. 예, 우리도 여기 보면 조금 밀파 재배를 했습니다. 밀파 재배를 하고요. 어, 육묘 상자도 없고 <laughs> 해서 밀파 재배를 했고, 어, 그리고 우리는 또 한 포기씩 심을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 포기만 어, 분리해서 본논에 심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는 날씨가 낮에는 너무 뜨겁고 또 새벽에는 너무 춥고 이래서 어, 현재 약간 잎끝이 약간 어, 스트레스 증상을 받는 게 보이죠. 고온이면 고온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들인데요. 어, 그리고 저온이면 저온에 대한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아서 잎끝이 약간씩 이제 말라가는데요. 어, 빨리 본논에 심어서 이 모짜리에서의 노화 현상을 막아야 되겠습니다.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우리 교수님께서 그랬거든요. 이 한국의 농업이 크게 발전하지 않는 이유가 어, 벼재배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 왜냐하면 벼는 뭐 세 살 먹은 애가 꼽으나 여든 살 먹은 할머니가 꼽으나 뭐 내가 꼽으나 박사가 꼽으나 일단 논에만 꼽아 놓으면 그냥 잘 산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굳이 막 그렇게 농업기술이 발전할 필요가 없다. 일단 본논에 꽂는 게 중요하다. 어, 이래 <laughs> 그렇게 말씀하신 게 또 기억이 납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마지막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알레 알레. 사 fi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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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 아. 아니 아니 뭐야 이거. 서로 들고 가겠다고 싸우는 거야. <laughs>
Boñima tan noon tan ligne ma goɗɗo.
지금 인원은 물이 너무 많아서 물을 좀 빼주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음, 좋아요. 좋아요. 좋아. 얘네 멋지? 얘네 멋지? 에.
오케이, 오케이. 허리 펴고. 오케이, 오케이. 허리 펴고. 자, 줄, 줄. 줄. 깡피니 일, 샤우트, 줄, 줄. 줄, 줄. 라마. 무셔, 무셔. 앞으로 옮길 때, 줄, 줄. 아, 제가 줄이라고 외치라 했더니만은 <laughs> 민깔디라고 해야 된다네요. 민깔디. 아, 민깔디. 빨리 민깔디, 무쇼.
Kaldi min nandiri min kaldi min nandiri min kaldi min nandiri min kaldi min nandiri.
민깔디. 어, 라바, 라바. 오케이. <laughs> 민깔디. 빨리 민깔디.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Kalpar yo tur, kalpar yo tur.
빨리 민깔디 새마을.
Min kalde semawul, min kalde semawul.
안, 오케이. 자, 민깔디 새마을.
Woppa woppo gowol.
마삼바 민깔디 새마을. 오케이, 세번.
Kalde semawul.
왜 세번. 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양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사람이 약 한 백 명 정도 나왔어요. 아, 진짜. 그래서 두 팀으로 나눠서 우리 가까운 데 여기 한 팀, 그리고 저 멀리 있죠. 저, 저 멀리, 저 멀리 저기도 한 육십 명 정도 있습니다. 저 멀리 한 팀, 이렇게 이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 멀리까지 지금 일 헥타가 정말 넓습니다. 오늘 일 헥타 이양을 하는데요. 야, 여기까지. 예. 저기 가운데를 붕 띄워 놓은 이유는 같이 이양을 하게 되면 이 뭐가 섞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서로 서로 뭐 옆에 모자라면 줄 수도 있어요. 이곳 사람들이 종자에 대한 개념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우려를 아예 없애기 위해서 가운데는 붕 띄워 놓고 지금 저기에 먼저 이양을 하고요. 이 플롯에 먼저 이양을 하고 나중에 저기 가운데 이양을 할 예정입니다. 좋습니다. 한 번 더. 앙콜!
좋다.
<laughs> 앙콜!
좋다.
좋다!
좋다.
네, 좋다.
<laughs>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아래로, 아래로 폴라. 폴라, 폴라.
Caggal, caggal.
자깔.
Caggal.
자깔. 야, 자깔이 뒤로라는 뜻이랍니다. 자깔, 자깔. 오케이.
Caggal, caggal.
음. 오케이, 자깔.
Caggal. Anglais. Caggal anglais.
아, 앙글레, 백. 백.
Back, back. Back, back. Semawul.
새마을.
Semawul. Semawul.
새마을. 새마을. 새마을.
O, ngoro.
뭐.
Ngoro.
고르기야. 고르기야. 이시. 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고. 자, 여기 저기 논 좀 메워주세요. 예, 좋아요.
C'est bon.
세봉, 세봉.
Moƴƴi.
어, 뭐지, 뭐지, 뭐지. 자, 콘티네, 콘티네 나와봐. 오케이, 오케이.
Moƴƴi, moƴƴi.
뭐지, 뭐지.
O wi ara a wi ara ala yaha taw ɓe korani.
오, 잘 심으신다. 잘 심으신다. 좋아요. 이네 멋지. 이네 멋지. 좋아요. 예쁘다. 예쁘다. 자, 줄 넘어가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허리 안 피고. 자, 수그리고. 수그리고. 자, 허리 피고. 좋다. 한 번 더. 자, 줄 넘기고, 수그리고. 지금 잘 나오고 있는데요. 와, 화면상에는 잘 나오나 모르겠다. 좋습니다. 아, 우리 앙팡 잘 씹는다. 너무 예타다. 너무 예타다.
Wayno mbiyata alsan.
알라산. 어, 알라산 세봉. 야, 알라산. 알라산 뭐지? 알라산 깰 아지. 어우. 어? 디장. 아, 깨장. 깨장. 디장, 디장. 어? 깨장. 깨장. 와. 열다섯 살이나 됐다고? 깨장? 와, 오케이, 오케이. 음.